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이하 주님 말씀하시기를, 아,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을 세상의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아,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우리 복음을 우리 주님께서 어, 나타내시는데 누구에게요? 어린이들에게, 어리석은 이들에게. 어린이라는 게 원래 어리석다는 거에서 온 건데요. 에, 반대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복음이 숨겨진다. 아, 여기에 깊은 하나님의 섭리 같은 게 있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아멘이죠. 에, 인격, 우리 사람들의 인격을 크게 교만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으로 나눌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리할 때 아, 교만한 사람은 악한 사람이고 어, 겸손한 사람은 선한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구원은 모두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에서도 우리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을 선물로 받 구원에 이르렀으니 우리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니 자랑할 것이 없다. 그런 그 말씀이 이제 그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든 좋은 일들, 모든 선한 일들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이죠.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자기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잘못된 일들, 죄와 악은 자기 것, 자기로 말미암은 것임을 우리 인정하고 회개해야 되는, 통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은 모든 좋은 것, 정말로 좋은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된 것, 어린이와 같이 순진한 마음을 갖게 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 이 세상 살아갈 때 모든 좋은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어, 이거는 정말로 인격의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정말로 그 신앙 인격이 돼 있는 사람이라면, 선한 신앙 인격의 소유자라면은, 아, 모든 좋은 것은 위로부터 빛들아 아버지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안 그렇습니까, 사실?
우리가 오늘 뭐 날씨가 좀 개해가지고 관악산에 가는데, 아, 그게 제가 뭐 잘나서 날씨가 <laughs> 좋아졌습니까? 뭐 관악산이 그 제가 만든 겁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죠. 관악산 올라가면서 찬양하고 하는 게 뭐 제가 잘나서 뭐 찬양하는 겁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죠. 예. 그런데 반대로 어, 어, 산을, 산에 가다가 엉뚱한 생각을 해서 미끄러 넘어졌다. 그러면 그건 제 잘못이죠. 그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산에 올라가면서 엉뚱한 생각을 한 나머지 미끄러져 넘어졌다면은 그것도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그런 일이 벌어졌다? 예정이라는 건요, 은혜와 예정이 같은 차원의 그 말인 것입니다. 예정, 은혜가 예정돼 있다는 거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은혜가 펼쳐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예정 가운데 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거죠. 아멘이죠. 어, 그런데 이 칼빈의 이중예정론이 아주 문제가 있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어떤 사람을 구원하기로 예정해 놓으신 반면에 어떤 사람을 멸망하기로 또 예정해 놨다. 이중예정이라는 거죠. 이것은 어, 정말로 어, 어, 그 앞부분 얘기는 맞는데 뒷부분 얘기는 전혀 반대 얘기를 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언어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 표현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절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로 예정한 건 맞죠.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하신 건 맞죠. 그렇지만은 멸망하는 거는 다 우리 잘못 때문에 멸망하는 것이지 그것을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예정해 놓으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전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고 할까요? 하나님의 뜻을 거꾸로 해석해 놓은 것이다. 심각한 칼빈주의의 문제점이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이죠. 우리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아, 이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뭐 영원전부터 멸망당하도록 예정해놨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죠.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어, 그리고 베드로 후서 삼 장에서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그래요? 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 아, 주의 약속이 주님이 재림하시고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약속, 최후의 심판의 약속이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느니라, 바라시느니라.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를 기다리심이라. 아멘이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멸망하기로 뭐 예정을 해놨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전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거꾸로 얘기하는 것이다. 이건 정말로 악마적이다. 그 정말 서양 신학, 특히 칼빈 신학, 그 장로교 신학 전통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반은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만 반은 악마적인 교리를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제 평생에 정말로 이것을 바로잡는 일을 제 평생의 사명으로, 정말 일생일대의 사명으로 생각하고 그 일을 해야 되겠다는 각오와 결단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왔는데요. 아, 정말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아멘이죠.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해를 비치시고 비를 내리신다. 아, 그 하나님이 해를 내리시고 해를 비치시고 비를 내리시는데, 예, 악인이나 선인이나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에게 다 해를 비치시고 어, 비를 내리신다. 어, 일반은총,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심지어 시편에서는 하나님은 만유를 선대하시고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느니라. 아멘이죠. 그 하나님은 선인이나 악인이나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 똑같이 일반은총, 일반은총은 이제 해를 비치시고 비를 내리시고 먹을 양식을 주시고 양심을 주시고 이성을 주신 이러한 일반은총을 내리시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특별은총은 또 그 어떤 사람에게만 내리고 어떤 사람은 멸망하기로 작정하셨다. 이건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잘못 해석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예정과 은총, 은혜 가운데 구원의 특별 은총 성령의 계시 임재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죄 용서를 받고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망극한 사랑, 극진한 사랑에 그 감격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하나님의 친자녀가 되는 것이죠. 아멘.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펼쳐지는 것이요. 어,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여전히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머무는 것은, 그것은 그 우리 자신의 책임이죠. 우리 자신의 잘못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것은 아주 잘못된 거 아닐까요? 그 이중예정론의 문제점은 이게 결국은 determinism, 결정론, 운명론, 숙명론에 빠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예정해 놓으셨으니, 어, 그, 그래서 이 칼빈의 예정론은 하나님의 절대주권, sovereignty의 논리적 귀결이다, 뭐 이렇게 뭐 보는데, 에, 그 하나님이 절대주권, 전지전능하시고 절대주권 sovereignty를 주재자이시고 주권자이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선만을 행할 수 있는 악을 행할 수 있는 분은 아닌 것입니다. 어, 악을 행하는 것은 사탄 마귀 짓이고, 우리 인간들이 사탄 마귀와 연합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리 악에 빠지고, 그 잘못은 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지 그것도 하나님이 예정한 것이다. 이건 그 정말로 잘못된 이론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 구원받고 선에 이르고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예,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그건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예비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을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 가운데 겸손한 마음으로 그 은혜를 받고 어, 은혜를 누리고 어, 구원의 은총을 또 누리는 것인데, 우리가 여기서 정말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 그 이러한 그 하나님의 은총에 우리는 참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 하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되는 거, 우리가 마귀와 연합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도 하나님의 그 예정, 하나님이 정해놓은 것이다, 이렇게 그 얘기한다면 이건 정말 망발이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 모든 잘못은 우리 자신의 욕심, 우리 자신의 잘못된 의지가 사탄 마귀에게 속고 사탄 마귀와 연합해서 모든 잘못이 펼쳐지는 것이니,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그, 어, 그 개과천선하고 <laughs> 그러할 일들이지, 그것도 하나님의 예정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한다면 이건 정말로 비기독교적이다, 반기독교적이다, 반 하나님에 대한 그 모욕이고 하나님에 대한 그 배반이고 하나님에 대한 반란이다.
이러한 그 아주 잘못된 그런 그 사상을 칼빈이 전개하고, 그 개신교의 신학자들 또는 개신교 지도자들의 태반 절반 이상이 이 칼빈의 이중예정론 가운데 빠져 있다는 것은 이건 정말로 개신교가 그 망조가 된 것이다. 개신교가 정말로 사람들을 설득하고 구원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잘못된 전제하에 서 있다. 이것을 저는 그 발견하고 이것을 바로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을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사랑하시고 인자와 자비와 긍휼로 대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를 준비하시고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다. 그런데 이 초청에 응하는 사람이 있고 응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럴 때 그 칼빈이 뭐 제네바에서 사역을 하면서 활동을 하면서 아, 하나님 말씀을 막 강력히 선포해도 어떤 사람은 아, 그 겸손한 마음으로 아멘을 듣는데 어떤 사람은 냉담한 사람도 있었다. 이것을 보고 칼빈이 아, 이거 하나님이 이, 이중 예정한 거 아니냐 그랬다는 건데, 그것도 말이 됩니까? 우리 사도 바울의 경우를 보더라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처음에 예수를 그 무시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해서 아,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은 나 같은 그 죄인 중에 괴수도 회개하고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천하 만민이 알게 하기 위함이다. 이러한 그 마인드로 그 사람들을 대하고 그 아무리 그 자기 칼빈의 설교를 거절할 거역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인자와 자비와 긍휼로서 끝까지 참고 견디고 품어주고 기다려주고 기도하고 그리고 회개하기를 촉구하고 그래야지 그게 맞는 정상적인 생각이지. 야, 내 말 안 들어? 내 놈들은 창세전 영원전부터 하나님이 멸망하기로 해놓은 놈들이구나. 이렇게 가서야 이건 정말 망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건전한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절대주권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정말로 선을 행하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는 것도 하나님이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전지전능하시다는 거지, 악에 관한 한은 그건 마귀, 악마에 속한 것이지, 하나님이 어떻게 그 악을 그 물론 하여튼 뭐 하나님이 그 악에 대해서 그 관여들 하시지만은 그 은총은 강요를 모른다는 말씀이 있듯이요. 그 선도 하나님이 강요를 안 하시고 악도 강요를 안 하시고, 야고보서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치 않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시험받는 것은 마귀에게 미혹되어서 시험받는 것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참마음, 하나님의 본마음, 음, 정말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 아, 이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 아, 이 마음을 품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하나님께서 어, 지혜롭고 슬기로운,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어, 바리새인들이죠, 뭐, 에게는 복음을 숨기시고, 어, 어린이들, 어, 가난하고 약하고 그, 어, 슬퍼하고 박해받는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지금까지 복음이 오잖아요. 전개 전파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어, 감사하나이다. 그러면서 이제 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에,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겸손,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도록 회개를 촉구하고, 어린이와 같이 순진한 마음으로 돌아가도록 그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고 권고하고, 그러지 않으면 멸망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강력히 선포하고 권하고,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이지. 아멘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만일 이중예정론에 빠져가지고, 이 결정론, 운명론, 숙명론에 빠져가지고 그 아, 멸망받기로 작정된 사람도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가버린다면 그것도 일종의 마귀 생각에 빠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로 우리 이 진리를 깨닫고 어, 진리 안에서 어, 결국은 그 인격의 문제입니다. 인격, 우리가 정말로 선한 인격의 소유자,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찾고 깨닫고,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 안에 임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최선의, 최상의 최고의 진리 안에서 어, 모든 것을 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지면 슬그머니 마귀가 들어서 이상한 얘기를 하게 된다. 그런 것을 저는 그 늘 체험하는데요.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는 이 예정론, 이중예정론, 숙명론, 결정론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제가 정말로 이 문제에 대해서 심사숙고하고 성경 안에서 깊이 내린 결론이, 결론을 쓴 책이 인간의 자유와 운명이라는 책인데, 결론이 뭐예요? 결국 인격의 문제다. 우리가 정말로 선하게 살고 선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선이 그 사람 안에 임해 있으면은 아, 모든 좋은 것, 모든 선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예정인 걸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리게 되는 것이고, 아멘이죠. 어, 그런데 조금 그, 어, 뭐 교만한 게 조금 악한 게 남아있어서 아, 그래도 내가 잘했지 뭐 이런 생각이 슬그머니 들어. 이게 마귀 생각. 또 그 모든 안 좋은 일들, 잘못된 일들에 대해서 아, 이것은 내가 악한 마음, 내가 악한 의지, 내가 욕심이 사탄 마귀하고 연합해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런 모든 안 좋은 일이 일어났으니 이것은 다 그 내 탓이고 어, 내 잘못이다. 이렇게 통회하고 자백, 자복하고 이런 쪽으로 그 가는 게 이게 정말로 인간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간이 <laughs> 돼가지고 뭐 안 좋은 일이 난다고 뭐 안 좋은 일은 뭐 조상 탓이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 탓이다 이렇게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되면 제 탓이고 사람 조상 탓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멸망받는 거는 어? 하나님 탓이다 이렇게 돼버리는 게 이게 이중예정론인데 아주 그 잘못된 이런 불건전한 이러한 그 사상이 개신교 신앙의 그 태반 절반 <laughs> 이상이 여기에 빠져 있다는 거 정말 통탄하면서 이것을 바로잡는 일에 제 일생일대의 사명으로 삼고 이 일을 위해서 줄기차게 정말 건전한 신앙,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그 진리를 펼치는 일을 하고자 하는데 이 유튜브를 보는 분들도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러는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이 일에 동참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을 내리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는 그 체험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